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 창세기 십이 장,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아담 이후로 창세기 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 어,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어, 하나님의 약속을 깨트린 순간부터 모든 축복이 깨져버리고, 어, 도리어 뭐가 아니냐면 재앙과 저주가, 어, 내가 막을 수 없는 재앙과 저주가 어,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이십 절에 어, 오게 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내가 그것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 재앙의 문제를, 저주의 문제를, 운명의 문제를, 그 팔자의 문제를 어, 내가 이길 수 없는데 계속해서 사람들은 어, 뭡니까? 이렇게 앞일이 어, 불행한 거죠. 어, 제가 이렇게 음, 검색, 네이버 검색에 어, 그 십이월, 어, 십이월 십오일자 어, 이 기도수첩을 찾아봤는데 뭐가 쭉 나오냐면 오늘의 운세, 이천십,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오늘의 운세가 쭉 뜨더라고요. 야, 사람들이 이걸 되게 궁금해 하나 보다. 얼마나 많은지 주르르 떴어요. 기도수첩 뜨지만 또 다른 것들도 많이 뜨더라고요. 뜨더라고요. 오늘 내가 뭐 입고 가지? 내가 오늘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내가 오늘 뭘 조심을 해야 되지? 내가 어디를 가지 말아야 되지? 이런 거에 사람들이 항상 불안해 한다라는 거예요. 참 이게 바뀌어졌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사단도 똑같이 비슷하게 어, 이 불신자들을 어, 이렇게 이끄는 방법이 말씀, 어, 말씀처럼 이렇게 이끌어갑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늘 하루의 그 말씀, 내 미래, 그 장래 어떻게 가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 가는 것이죠. 아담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동시에 누가 옆에도 있었냐? 뱀도 있었거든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면 내가 세상의 말, 이 사단이 주는 메시지를 따라가느냐, 어, 굉장히 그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첫 번째로 뭘 해야 되냐? 나의 모든 불신앙들을 꺾으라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불신앙들을 꺾어라. 나의 모든 불신앙들이 박살나는 그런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왜 그 말을 하느냐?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저 같으면 막 때려서라도 가자 이래야 되는데 아브라함에게 그냥 말씀하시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리하면 모든 지, 너, 모든 어, 너희 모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게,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죠. 말씀을 따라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따라 나아가면 되는 것이에요. 거기에 갈대아 우르에 몰라요. 그때 당시에 막 엄청나게 혼란스럽겠죠. 우상 도시였으니까. 아브라함이 살던 땅을 밟고 있었던 그 도시 자체가 갈대아 우르가 우상 도시였다니까요. 거기서 못 살았겠죠. 뭐 살 수가 없었겠죠. 그죠? 그래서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어, 건져 이렇게 부르셔서 어디를 가라고 하느냐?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아브라함이 그렇게 했을까요? 정말 순전한 마음으로 정말 불신앙하지 않고 정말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메시아가 오실 땅으로, 그리스도가 오실 땅으로 갔을까요? 아닙니다. 그 순간순간에 그 헷갈리는 장면들이 어, 창세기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쭉 나타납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언약의 여정을 걸어갈 때에도 동일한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불신앙, 이리도 헤매고 저리도 헤매고 헷갈리기도 하고, 어, 선명하지가 않고 분명하지도 않고 엄청나게 어, 헷갈릴 수 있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하나님 직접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으면 굉장히 우리 힘을 얻고 갈 수 있잖아요. 정말 그 아브라함도 담대하게 그것을 자기가 터전 삼고 있었던 것에서 나와서 갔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터전을 삼고 있는 곳에 나오라 하면 잘 안 나갑니다, 사람들. 왜냐하면 개척을 해야 되잖아요. 나가야 되잖아요. 절대로 나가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을 툴툴 털어버릴 수 있었던 걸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아갔는데, 그 다음부터는 흔들리지 말아야 될 것인데, 그 다음부터는 넘어지지 말아야 될 것인데, 아브라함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 보니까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또 여인 그 사례에 대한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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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내 사래에 대한 것도 시험이 들기도 하고 하잖아요. 어디요? 다시 위로 올라간 것이 아니라 아래로 애굽으로 내려갔다. 왜? 기근이 보였던 거예요. 기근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너무 시, 보, 겁난 거죠. 그러니까 기근이 없는 저 애굽으로 내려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아침에 나의 모든 불신앙들을 꺾어지는, 꺾는 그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어떤데, 어떤 것 때문에 우리가 시험이 드느냐? 그 내가 있는 환경, 내가 있는 상황, 내 옆에 있는 사람, 이거요, 이것이요, 잘 꺾어지지가 않습니다. 도리어, 그래, 네가 알아서 해라. 네가 그건 멋대로 해라. 이렇게 해야 되죠. 그죠? 한편으로는 또 어떤 생각도 들냐면, 야, 어떡해. 쟤는 바뀌지가 않아. 쟤는 바뀌지도 않고, 어, 쟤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딱 들어온다니까요. 여러분, 지금도 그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나의 불신앙들을 꺾으라는 것입니다. 나의 불신앙. 내 안에 가득한 이 불신앙들이 언제 꺾여지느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실 때 그것이 꺾여져요.
사단이요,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 마음 속에, 우리 양심 속에 이걸 계속해서 또 파고듭니다. 뭐가요? 우리의 불신앙이. 불신앙이요, 탁 들어온다니까요. 여러분에게 오늘 그 불신앙이 꺾여지는 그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것이 그냥 광야, 그 진짜 하나님 지시할 땅으로 가면 되는 것인데, 그 눈에 보이는 것, 환경적인 것, 이런 것들이 어, 정말 가로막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요한복음의 사 장에 보니까 사마리아 여자이 나옵니다. 이 사람도요, 얼마나 막 갈급했는지, 갈급한 거죠. 내가 남자로 하여금 답을 찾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남자가 답이 별로 되지가 않아. 그것도 다섯 번이나 바꾼 것이에요. 그 사람이 한 개 만난 그 사마리아 여자, 그 사람이 어, 어디 우물가에, 그것도 가장 뜨거운 날 그 우물가에 들어온 겁니다. 아무도 없죠, 사람들이. 더운데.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신 것입니다. 어찌하여 나에게 사마리아인 같은, 그때는 예루살렘에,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요 양쪽으로 갈라져서 어, 굉장히 에, 그게 있었어요. 어, 그런데 유대인 사람이 자기에게 와서 물을 달라고 하니까 어찌하여 나한테 물을 달라 하십니까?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서 그 사마리아 여자가 어, 자기 형편, 상황들을 쭉 얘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시냐? 그 갈급함을 아시고 그의 상태를 아시고 그 영적인 상태를 아시고 어, 너에게 예배할 때가 오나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여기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아침, 우리가 어, 주일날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들을 때 하잖아요. 하는데 하늘의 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 그 말씀을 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합니다. 그 갈급함이 언제 해소되느냐? 예배 드릴 때. 여러분, 그 예배의 축복을, 예배 속에서 어, 예배의 축복을 누리되 뭘 꺾느냐? 이 불신앙을 다 꺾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는 오는 불신앙, 환경으로부터 오는 불신앙, 정말 사람으로부터 오는 불신앙, 그리고요 상황으로부터 오는 불신앙을 꺾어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걸로 바꾸라는 것이에요.
어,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거 잘 안 되잖아요. 저도 저부터가 안 돼요. 저부터. 내가 해버리지. 하나님 응답 안 하신다. 그냥 내가 해버려 그냥. 그게 더 빨라. 근데 내가 하면 할수록, 내가 손을 대면 손, 손을 댈수록 손해. 근데 손해인 거를 나중에 알게 되죠. 그죠? 여러분에게 있어 오늘 그러한 축복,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 흑암, 그죠? 그 흑암의 권세, 나에게 계속해서 불신앙을 심어주는 그 흑암이 꺾일 때 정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안식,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에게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거기에 오면은 이길 수 있는 힘이 딱 생긴다니까. 환경이 아닌, 상황이 아닌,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하면 돼 라는 그 말씀, 말이요. 우리의 고백이 믿음으로 되어든, 믿음으로 확증되는 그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불신앙을 꺾어라. 그러니까 안 꺾여져요. 잘. 나의 불신앙, 저 상대방의 불, 불신앙 말고 나의 불신앙을 꺾어라. 내 불신앙, 계속해서 들어오는 그 불신앙을 꺾어라. 그 꺾을 때 정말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하나님이 역사해 가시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 앞에 섰습니다. 오늘 한날 사마리아 여자처럼 정말 남자가 내 인생에 남자가 답인 줄 알, 알던 나의 인생, 어, 여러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은 어, 재미있을 것 같고 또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오셔서 그 예배의 축복을 말씀하시고 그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가 그 예배의 축복, 예배 속에서 분명한 그 답을 찾고 내려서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그 불신앙이 꺾여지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 안에 들어오는 그 재앙과 저주가 예수 이름 앞에 꺾어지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운명과 사주 팔자의 문제가 예수 이름 앞에 완전히 꺾여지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제사, 우리 조상으로부터 오는 그 재앙의 문제가 우리 대에 끝나는 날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창세기 삼 장의 영적인 그 문제가 예수 이름 앞에 완전히 꺾여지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이십 절의 그 재앙의 터가 이제는 하나님의 지시할 땅으로 갖는 믿음의 도전이 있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